안녕하세요. 전집사입니다. 전집사가 오늘 소개할 매물은 구미시 봉곡동에 위치합니다. 선주초등학교와 봉곡우체국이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봉곡동은 거주 환경이 좋은 곳으로 대단지 아파트의 비율이 높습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은 편이라 다가구 주택의 경쟁률은 언제나 치열합니다. 대단지 아파트 주변으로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어느 곳이라도 편리하게 거주가 가능한 곳이랍니다. 그래서 구미공단 회사원들이나 구미대학교 학생들도 선호하는 곳입니다. 봉곡 네거리는 먹자거리 형성이 잘 되어 있고 그 주변으로 병원, 약국, 학원, 편의점, 미용실 등 생활 요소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이천이십 년도 신축화 올리모델링을 완료한 후 이십삼 년도에 더 멋스럽게 리뉴얼했습니다. 메인 상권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기에 조용하게 거주가 가능하고 대중교통은 물론 다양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임대 계약률이 높은 매물입니다. 시세에 비해 저렴하며 투자금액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건물 컨디션이 매우 훌륭하기에 낮은 투자금액으로 꾸준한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리모델링 완료 후 입주 청소 마무리했으며 선계약 세입자들 거주 중입니다. 원룸 육 세대, 미투 삼 세대, 투룸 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세대가 고루 분포되어 있어서 공실 걱정 없는 매물입니다. 봉곡동에서 가까운 북구미 아이씨가 개통해서 중부, 경부고속도로 이용이 매우 편리해졌습니다. 거기에 국도대체우 회도로까지 개통되어 낙동강 동쪽의 구미 산단 접근성도 확 올라갔답니다. 향후 개통되는 여러 도로는 구미 오공단 그리고 대구 경북통합신공항과의 거리도 크게 줄여줄 것입니다. 거주하고 싶어하는 곳 상위권에 속하는 봉곡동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앞으로 더욱 좋아질 전망이니 투자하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투자 여건에 맞게 추천드립니다. 부동산 상담 언제든지 환영이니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